안녕하세요. 오늘은 불멸 티어표 최신편 준비했습니다. 서론 없이 빠르게 진행해보죠. S tier는 운빨 존망게임에서 모든 유저에게 필수 유닛 등급입니다. 첫 번째, 그랜드마마. 모든 빌드의 시작을 담당하는 유닛입니다. 그랜드마마가 없다면 30에서 40웨이브까지 버티는 힘이 크게 떨어지며 후반부에도 받는 피해 증가 15%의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마마 없이 사신개구리 소환하는 부분도 심리적 압박이 크죠. 불멸 유닛 출시 이후 단 한 번도 S tier에서 바뀐 적이 없는 유닛이며 운빨 존망게임이 섭종하는 그날까지 S tier 자리를 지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뉴비분들은 네 번째로 그랜드마마 6레벨을 올리는 것이 좋으며 그랜드마마 12레벨은 메인 딜러를 우선적으로 12레벨 올린 이후 성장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시공아토. 모든 물리딜러의 핵심 유닛입니다. 시공아토가 없는 물리조합은 양법사가 없는 랜슬롯과 다를 게 없죠. 시공아토의 공격 스킬을 제외하면 모든 스킬이 물리딜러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구조이므로 모든 유저에게 필수입니다. 특히 태초에서는 불멸아토와 신화아토를 각각 소환하면 딜러들의 쿨타임을 빠르게 돌려줄 수 있고 사신 매지션에게 불멸아토가 삭제되더라도 신화아토가 바로 불멸아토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뉴비분들은 세 번째로 불멸아토를 반드시 가시는 것이 좋으며 12레벨은 메인 딜러를 충분히 성장한 이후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운빨 존망게임의 유일한 S tier 유닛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A tier로 넘어가죠. A tier는 S tier와 달리 현재 메타의 유저 평가가 좋고 필수급 딜러 라인을 배치하였습니다. 단점이 있더라도 장점이 더 강한 유닛들입니다. 첫 번째, 헤일리. 데미지만 보면 A tier에 오기 힘들지만 어려움 난이도부터 태초 난이도까지 꾸준히 사용되기에 활용성 부분 점수가 높아 A tier에 위치하였습니다. 불멸 자체 데미지는 높은 편이 아니지만 큰 투자 비용 없이 불멸이 가능하다는 점, 뉴비분들이 게임에 정착하는데 큰 도움을 준다는 점 등 A tier에 있을 자격은 충분합니다. 뉴비분들은 첫 번째로 올려야 할 불멸의 헤일리 6레벨을 추천드리며 12레벨은 다른 딜러들을 12레벨까지 충분히 올리고 나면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에이스 배트맨. 협동에서는 투두, 대전, 길대전에서는 타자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유일한 불멸입니다. 특히 투두폼의 스킬 메커니즘은 사기 수준의 라인 유지력을 보여주기에 모든 난이도에서 고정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타자폼의 궁극기는 버그가 아닐까 의심이 될 정도이며 가끔 80층까지 불멸로 변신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뉴비분들은 두 번째로 올려야 할 불멸의 에이스 배트맨 6레벨을 추천드리며 12레벨은 사신개구리와 배트맨 중 선택하여 성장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사신개구리. 운빨 존망게임에서 도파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도전으로 불멸이 된다면 어떤 캐릭보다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며 필드를 지배할 수 있지만 20번이 넘게 실패하기 시작하면 운빨 존망게임 개발자의 안부가 궁금해지는 유닛이기도 합니다. 소환만 된다면 운빨 존망게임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유닛이지만 현재는 물리 메타다 보니 사신개구리의 호불호가 갈리고 있습니다.
과금러분들은 12레벨 개구리 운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라이트 유저분들은 개구리를 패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뉴비분들은 절대 6레벨 개구리에 투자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개구리를 원하신다면 불멸석 1000개를 모아서 한 번에 12레벨을 올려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탑베인. 패치 이후 크게 떡상한 유닛입니다. 패치 전에는 대전 모드 위주로 쓰이다가 현재는 태초 난이도 70에서 80층 보스 공략할 때 큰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금고 9 이상 그리고 불멸 펫을 보유하고 있다면 80층 나아투 토템마저도 순식간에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태초 난이도 클리어 확률이 크게 증가합니다. 탑베인의 큰 단점은 웨이브 12개 전후로 굴러야 하는 귀찮은 점이 있습니다. 태초 카드에서 베인 자동 고르기를 확보한다면 최대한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지옥이나 신에서 베인을 사용하시는 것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대전 모드와 길드 레이드를 즐겨 하신다면 로카보다 탑베인 12레벨을 우선적으로 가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다섯 번째, 캡틴 로카. 재료의 사악함과 불멸 조건 때문에 절대적 비추천 캐릭이었지만 패치 이후로 불멸 조건이 크게 개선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강력하게 추천하는 유닛입니다. 배트맨 12 이후 어떤 캐릭을 갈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캡틴 로카 12를 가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재료의 사악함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금고 9 미만 유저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금고가 9 이상이라면 베인 12 이후에 로카 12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로카보다 베인을 먼저 12 추천드리는 이유는 태초 난이도 때문입니다. 로카가 아니어도 라인을 정리할 수 있는 유닛은 충분하고 로카 12를 올리더라도 본인의 80층 나아투 토템을 빠르게 파괴할 수 없습니다. 탑베인 12, 캡틴 로카 6을 찍으시고 그 이후에 로카 12로 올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A tier를 알아보았습니다. 빠르게 B tier로 가보죠. B tier는 소환하면 강력하지만 단점이 장점을 많이 가리는 유닛입니다. 첫 번째는 원시밤바입니다. 모든 불멸 중에서 가장 강력하며 나오는 순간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불멸 소환이 심각하게 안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초반에 뽑더라도 몬스터가 빨리 죽으면 단련 스택을 빠르게 쌓을 수 없고 늦게 뽑으면 게임이 끝날 때까지도 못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혹 초반에 뽑은 밤바가 40층대에서 소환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순간만큼은 S티어에 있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매우 강력하다는 장점이 있기에 다른 물리 딜러들을 다 키워놓은 유저라면 밤바 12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만 뉴비분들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귀신닌자입니다. 확정 변신과 간지의 장점을 보유하여 팬층이 두껍지만 불멸 배트가 나오면서 우선순위가 많이 밀렸습니다. 낮은 금고 유저가 운용하기에는 소환 부담감이 있고 높은 금고 유저가 운용하기에는 피로도와 업그레이드가 늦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성능은 불멸 배트맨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배트맨을 우선적으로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귀신닌자는 취향에 맞는 분들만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마왕 드래곤입니다. 물딜 메타가 오면서 마왕 드래곤 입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미 투자한 분들은 잘 사용하고 계시지만 후발대 분들은 무리해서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성능은 준수하나 단일 재료, 독수리 8개의 압박이 있기 때문에 독수리 8마리가 나오는 특정 상황이 아니라면 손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양법사 불멸이 나온다면 A tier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 슈퍼 중력자탄입니다. 피해 증가 옵션이 달콤하지만 태초 난이도가 아니라면 필수는 아닙니다. 기절 능력은 불멸이 되면서 오히려 감소하여 보스 무력화 능력이 부족합니다. 궁극기가 중요한 유닛이라 양법사도 최소 2개는 요구하며 블랙홀을 이상한 위치에 사용한다면 오히려 보스가 쪼개지면서 패배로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슈퍼 중력자탄은 급하게 투자하지 말고 여유가 될 때 성장시켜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B tier 알아보았고 C tier로 넘어가겠습니다. C tier는 성능은 좋으나 단점이 뚜렷하여 추천하기 힘든 캐릭입니다. 첫 번째, 닥터펄스. 성능만 본다면 C tier가 아니라 A tier까지 올라가도 되지만 소환 전에 자리를 너무 많이 먹는다는 점과 소환 이후에도 기절 유닛을 심각하게 먹는다는 점이 치명적입니다. 단점이 너무 커서 장점을 잡아먹은 캐릭이며 버프 이후에도 추천하기 힘듭니다. 호불호가 확실하기 때문에 닥터펄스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A tier이며 반대로 성장시키지 않은 분들에게는 C tier에 위치하여 투자 가치가 0에 수렴합니다. 두 번째, 아이언 미아옹입니다. 최근 출시되었지만 평가가 많이 나쁩니다. 마나 회복 수치에 따라 스킬 개수가 증가하지만 마나 회복은 방어력 감소와 달리 크게 맞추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집니다. 궁극기의 매력이 엄청나지만 버그가 아닐까 의문이 들 정도의 범위를 가지며 모노폴리를 2개에서 3개 정도 운용하는 유저가 아니라면 행운석 부담이 아주 큽니다. 운이 없다면 불멸로 변신하는 과정에서 행운석 40에서 50개는 우습게 삭제되기 때문에 금고가 낮은 분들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으며 버프가 시급한 유닛입니다. 간단하게 C등급을 살펴보았고 지금부터는 절대 투자하면 안되는 D등급을 알아보겠습니다. D등급에 오는 유일한 유닛은 바로 펭귄 악사입니다. 불멸 성능만 본다면 S tier에 올라가도 될 정도지만 불멸로 가는 길에 필드가 박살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불멸로 변신하더라도 버프 개수가 너무 많아 원하는 버프를 획득할 가능성이 낮다는 점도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엠 미아옹과 마찬가지로 버프가 시급한 유닛이기 때문에 버프가 없다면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12월 불멸 최신 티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티어표는 12레벨 이상 투자하여 신과 태초에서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직접 느낀 점을 메인으로 작성하였으며 다른 분들의 의견은 최소한으로 반영하였습니다. 양법사 불멸 등급이 나오기 전까지는 물딜 메타가 더 강한 모습을 보이며 티어 자체도 더 상위에 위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주에 나올 신규 캐릭터의 정보는 부족하지만 마법딜러 쪽으로 출시해서 마법딜러의 목마름을 풀어주거나 펭귄악사와 아이엠 미아옹을 버프하여 마법딜러를 보완해줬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